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리베라스X의 69초 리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레고 마블 인피니티 사가 제품들 중 하나인 레고 76190 아이언맨 아이언몽거 대소동입니다. 이 제품은 영화 아이언맨의 최종 대결 장면을 레고로 만든 제품입니다. 박스 뒷면에는 제품의 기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제품에는 3개의 미니 피규어들이 들어있는데요. 왼쪽부터 인피니티 사가의 첫 슈퍼히어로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의 비서인 페퍼 포츠, 인피니티 사가의 첫 메인 빌런 오베디아 스탠이 들어있습니다. 이 제품의 핵심인 아이언 몽거입니다. 디자인 면에서는 최대한 영화에서 등장했던 모습을 묘사하려고 최대한 노력한 부분이 보이긴 하지만 아쉽게도 크기 고증은 지켜지지 못했습니다. 아이언 몽거의 기믹들을 살펴보자면 먼저 머리 부분을 열어서 오베디아를 탑승시킬 수 있고 팔 부분과 다리 부분이 자유롭게 가동될 수 있지만 다리는 무릎이 없어서 가동률이 떨어집니다. 손 부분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미니 피규어를 손에 쥐어줄 수 있으며 손 옆에 달려있는 무기들은 실제로 발사가 가능하답니다. 참고로 추가 탄환이 들어있는 박스도 같이 들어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언 몽거의 아크 리액터는 야광 브릭입니다. 인피니티 사가의 첫 시작을 기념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